안녕하십니까. 조국 법무장관 후보에 대한 검찰 수사가 시작되자 여러 목소리가 나왔죠. 조국 후보를 이제 감싸는 소리들인데, 우선 유시민 씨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저질 시나리오다. 근데 그분의 직함을 보니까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에요. 아, 노무현 이라는 이름이 새삼 저한테 떠올랐고요. 또 집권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이해찬 대표가 그 여러분 기억에 이제 아직 남아있겠습니다만은 논두렁 시계를 거론하면서 그런 그 사실과 다른 검찰 수사가 결국 노 전 대통령을 그분의 표현을 빌리면 서거하겠다라고 이제 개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을 떠오르게 됐는데, 제가 법조계에 몸을 담고 있다 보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을 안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그분은 아주 정이 많고 또 사적인 자리에서는 장단기도 있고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 인간적으로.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것은 저뿐 아니라 대부분의 국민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니, 노무현 전 대통령은 정확히 이천구 년 오월 이십삼 일, 지금으로부터 십 년 한 사, 오 개월 전에 그 따뜻한 봄날에 여러분 그 영, 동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부엉이 바위에서 자살의 직전에 그 걸어가시던 그분의 모습. 그 참 그렇게 끔찍한 일을 하리라고는 전혀 예상 못했던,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풀잎도 하나 들어 던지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아니 그분은 어쩌자고 그렇게 뭐 자살 자체도 물론 대단한 건 비극이지만 자살의 방법도 약을 먹는다거나 목을 맨 것도 아니고 정말 부엉이 바위, 뭐 더 이상 제가 얘기하고 싶지 않은 끔찍한 처절한 그 순간이었는데, 무엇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그렇게 죽게 했는가, 그 의문이 가시지 않습니다. 어떻든 그 당시 언론 보도만 되새긴다면 육백만 불이 넘는 돈을 부정하게 뇌물로 받아가지고 검찰 수사가 진행돼서 검찰 수사를 받고 와서 또 이제 검찰 수사를 다시 받기로 예정된 그런 상황에서 그분이 목을, 목숨을 이제 끊었는데요. 에, 법률 논리만 보면은 그 액수로 봐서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액수가 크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십오 년입니다. 그러니까 공소시효가 아직도 뭐 사 년 몇 개월 남아 있는데, 그동안 그 사건이 터질 당시 이명박 정부, 또 박근혜 정부, 지금 또 노무현 전 대통령 비서관으로서 또 비서실장으로 모셨던 문재인 정부 들어서 세월이 많이 흐르는 동안에 그 사건에 대해서 어느 정부의 검찰도 나머지 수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건은 매듭이 지지 않았는데요. 물론 노무현 전 대통령은 세상을 떠나셨으니까 공소권 무해서 끊었지만 그 돈을 준 사람, 또 받은 사람, 또 가족들 얘기도 좀 더 구체적으로 권양숙 여사 얘기도 나오고 그랬으니까요. 또 세간에서는 뭐 저도 믿고 싶지 않지만 모 그룹에서 그 액수와 비교가 안 되는 큰 돈을 받아서 사실은 노 전 대통령이 그 큰 돈에 대한 수사를 덮기 위해서 목숨을 끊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 확인이 되지 않았죠. 또는 반대로 정말 노무현 전 대통령은 서민의 대변자 일꾼으로서 그런 돈을 받을 사람이 아닌데 언론과 특히 그 당시 검찰이 조작을 해가지고 아무 죄 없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정말 몰려서 죄인으로 어, 검찰을 수사를 받게 되니까 너무나 억울해서 세상을 떠났다. 뭐 이런 전혀 사실무근이라는 그런 강력한 반대 이론도 물론 있습니다. 자, 또 어떤 얘기는 그 돌아가시기 전날, 그러니까 오월 이십이일 밤에 두 부부, 노무현, 권양숙 두 부부가 그 뇌물 사건을 둘러싸고 극심한 부부싸움을 했다. 부인이 돈을 받았는데 남편 노무현 전 대통령이 몰랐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어떻든 그 어느 쪽도 확인이 되지 않은 채 그 사건은 매듭을 지고 말았는데, 지금 공소시효가 살아있는 이상 그 사건은 정확히 밝혀요. 재수사를 지금 해야 됩니다. 에, 전국에 지금 이천 명이 넘는 검사가 계시는데, 뭐 조국 사건 수사는 그대로 하더라도 많은 검사들이 계시니까 더 늦추지 말고 정말 이해찬 대표 말대로 억울하다면 억울함을 풀어드려야 되고, 또 우리가 몰랐던 잘못이 있으면 그것은 또 처벌돼야 되죠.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인데 대통령의 유가족이라고 해서 어떤 잘못이 용서돼서는 안 될 겁니다. 다만 검찰은 수사권도 가지고 있고 기소권도 독점해 있으니까 범죄가 인정된다 하더라도 기소를 안 하고 유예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판단은 나중에 하고, 정의보다 이, 이 세상에 진실, 진실보다 앞서는 정의는 없다는 그 격언 그대로 우선 사실을 밝혀야 됩니다. 더구나 노무현 전 대통령은 공인 중에 공인인 대통령을 하신 분이고, 그 유가족도 지금 권양숙 여사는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현직 대통령 보수의 칠십 퍼센트, 상당한 금액이죠. 그걸 매년 받고 있습니다. 예, 국민의 세금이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도 사생활이 물론 보호될 정도 있지만 하나의 범죄에 연루된 의혹을 충분히 보였던 그런 분이니까 저는 그분이 잘못되기를 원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명예를 위해서도, 또 그분의 자녀의 명예를 위해서도, 또 우리 국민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 노무현 전 대통령에 관한 사건은 더 이상 놓치지 말고, 이제 상당한 시간이 흘렀는데 더 놓치면 안 되죠. 공소시효는 이제 막 자꾸 시간 가면 없어지는 거니까 사 년 몇 개월 남았으니까 지금 검찰은 더 놓치지 말고, 과연 노무현 사건의 전모는 뭐냐, 뭐 논두렁 시계는 뭐고, 육백만 불은 뭐고, 또 모 그룹에서 거액은 뭐고, 사실이 아니길 저는 바라죠. 바라지만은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그동안 있었던, 아니 덮어두었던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빨리 진행해서 정확히 밝히는 것이 모두를 위해서 노무현 전 대통령 자신을 포함해서 아마 고인도 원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그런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